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래요? 네. 허락하시면 벗어야죠. <laughs> 오랜만에 뵙죠? 기억하세요? 근데 저 위해서 기도 안 하시더라고요. 오늘 기도하시는데 시리아 그리고 소련 밑에 우크라이나, 오늘 제가 기회가 되면 우크라이나 그 유월절 행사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우리 최 목사님에게 보냈거든요. 시간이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기도하시는데 저 케냐 김동희 선교사 케냐 마사이들을 위해서는 기도 안 하시더라고요. 조금 서운했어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전쟁 중에 고통당하는 사람들도 많고 지진과 그 다음에 수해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세가 되면은 전쟁과 지진과 수해, 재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케냐에 있는 제가 섬기고 있는 마사이 주민들입니다. 제가 사랑하고 제가 그들에게 밥을 얻어먹고 살아요. 그들 때문에 밥 한 하루 세 끼, 좋지는 않지만 세 끼를 얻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들 때문에 제가 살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 아프리카 케냐 마사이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니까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자리에 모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예배드릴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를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볼 수 있는 눈을 주셔서 오늘 여기에 앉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더욱더 우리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깨달아 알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옛날부터요, 이렇게 써서 하는 그런 설교를 잘 못했거든요. 근데 대선배님이 여기 계시고 우리 교수님들이 여기 계시고 이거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옛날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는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지금 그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섰기 때문에 그냥 힘있게 증거를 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해주시고요. 예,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죠.
만드셨죠? 택하신 것을 먼저 하셨을까요? 만드신 것을 먼저 하셨을까요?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은 창세기 전에 창세, 그러니까 before creation, 그러니까 그 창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획하셨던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완전한 그 계획자이십니다. The best planner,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 우리가 집을 지을 때도 이렇게 청사진을 해서 잘 해가지고 그 청사진에 따라서 건물도 지어야 아름다운 건물이 되잖아요. 우리 최재령 목사님 이 건물 하시면서 힘드신 거 여러분들 보셨죠? 근데 아무리 그 최재령 목사님이 머리가 좋아도 그 이런 청사진이 없이는 이 건물을 진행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만드시기 이전에 이미 청사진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을 택하시려고. 그리고 택하셔서 그냥 택하신 게 아니고 성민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려고. 아멘? 저는 아멘 훈련시키는 훈련자이기도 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에 따라 당신의 뜻대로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죠? 지으셨고 우리들에게 명령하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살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들에게 택하시고 성민으로 만드셨냐면, 이런 음식도 먹지 마라, 이런 음식은 먹지 마라, 이런 건 먹어라, 이렇게까지 먹는 것까지도 이렇게 조정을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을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죽은 짐승을 먹지 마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죽은 짐승이냐면 스스로 죽은 것은 먹지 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저희 마사이들은 소 같은 거, 염소, 양 이거 못 잡아먹어요. 살아있는 것은. 그래서 병 들어서 죽게 생겼으면 그때서 잡아먹어요. 아까우니까 살아있는 거 못 잡아먹고요. 그리고는 병 들어있고 죽게 생긴 거 잡아먹잖아요. 그리고 나면 항상 뭐가 생기느냐? 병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돌팔이 의사라고요. 그래서 이 돌팔이 의사가 그들을 치료하게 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정인숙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저까지 치료하시는 대의사로 거기 사시다가 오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스스로 죽은 짐승, 스스로 죽지 않았고 죽은 짐승이라도 먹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거든요. 그죠? 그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하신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며 예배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신 것 믿으시죠? 믿으시면 더 크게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택하셨으면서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 내 명령을 지켜라, 규례를 지켜라, 내 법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올가매려고 법을 가지고 우리를 올가매실까요? 그것이 최선의 길이기 때문에, 최고의 길이기 때문에, 그 길만이 우리에게 복받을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율법과 율례와 이 규례를 지켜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예배하라고요. 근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장 큰 예배는 오늘 말씀 이전까지 말씀 들어보니까 이거 듣기도 하고 이렇게 읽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도 했는데 사랑을 고백하는 걸 보았습니다. 맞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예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지 않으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배하는 자들을 사랑하지 예배하지 않는 자들을 사랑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얘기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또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레미야서에 보고 그러면은 이러이러한 사람은 기도하지 말아라. 이러이러한 사람을 위해서 너 눈물 흘리지 말아라. 이러이러한 사람을 복들지 말아라. 이렇게 기록해 놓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 아니실까요? 자, 우리가 계속 나아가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왜 우리를 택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택하셨는데 어떤 복을 주냐면 조금 그냥 배고플 때 한 덩어리 던져주는, 거지에게 더 적선하는 그러한 사랑을 주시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너희들에게 복을 주는데 어떤 복을 주느냐? 내 창고가 가득 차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것들에게 복을 주려고 너희를 택하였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우리 안창엽 그 목사님께 예배학을 제가 그때 배웠거든요. 근데 예배드리고 설교할 때 성경을 여러 귀절 찾지 말라고 제가 배웠어요. 그래서 그냥 귀절을 안 찾고 그냥 넘어가는 거 여러분 그래도 아시죠? 아, 성경 어디 이런 말씀 있었어라고 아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냥 넘어갑니다. 저 성경 안 찾고요. 그러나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조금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흔들어 채워 넘치려고 우리들에게 복을 주셔요. 그런데 이 복을 누구에게 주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아멘.
우리 그런 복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세상 어렵죠. 어려워도 우리는 복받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경제는 참 다른 경제입니다. 부흥하고 부흥하고 부흥할 때 우리가 같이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질 때 우리는 높아지고 높아지고 또 부흥되는 것이 하나님의 그런 경제, 제가 공부한 경제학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경제학. 주고 주고 줄 때 우리는 그냥 구멍이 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냥 물 쏟듯이 샘 쏟듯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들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또 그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떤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택하셨느냐? 내가 너의 아버지야. 너는 나의 백성이야. 그러면은 우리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잖아요. 그쵸? 하나님, 내가 너를 통치할 거야. 그냥 나한테 의뢰해. 그냥 의지해. 그럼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인도해 줄 거야. 그 내면 속에 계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복입니다. 그런데 이 복은 이 세상에서만 사는 복이 아니라 어디까지 가느냐? 영원한 생명에까지 이끌어가는 복을 우리들에게 주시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은 내가 말세에 너희들에게 이런 복을 주는데 어떤 복을 주느냐? 성경을 읽고 듣고, 근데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지 말고 소리내어 읽고 듣고 배우고 그리고 그것을 지키면은 너희에게 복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밥 먹을 때 아침밥 밥상 다르죠. 생일상 다르죠. 잔치상 또 다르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과거 구약시대에 주셨던 복, 신약시대에 주셨던 복, 말세에 주실 복, 그리고 장래에 주실 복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걸 믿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요한계시록은 말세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근데 거기에서 주시는 복이 바로 그 복이 첫 번째 나오는 복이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고 그걸 지켜라. 그것이 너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 본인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백성, 내 백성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어려움 당할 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백성들을 가게 해라 그렇게 했죠. 저 사람들을 내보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렇죠?
그렇죠? Let my people go 그랬어요. 나의 백성들을 가도록 해라. 그래서 나를 예배할 수 있도록 해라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은 항상 이 성경에 보면은 내 백성, 내 백성, 내 백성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우리는 누구 백성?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면 그 통치가 누구 아래 있어요? 하나님 아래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은 누구 손 아래 있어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건강은요? 그리고 부와 비는요? 그럼 복받는 것만 하나님께 있고, 그리고 저주받고 혹시 잘못되고 이렇게 코로나 같이 와서 우리 어려움 당하고 암이 걸리고 병에 걸리고, 그게는 다 사탄이가 주는 거죠? 사탄이가 가져다 주는 거죠? 끄덕끄덕 하시는 분 계신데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이 병도 질병도 저주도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창세기 30장에, 신명기 30장에 보면은 15절에 보면 되어 있어요. 복과 저주가 하나님 손에 있고 생명과 죽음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 아무것도 하나님 외에 저주도 복도 주장하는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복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저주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건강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건강을 앗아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섬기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결코 떠나지 아니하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요, 어린 양과 같아서, 그렇죠? 하나님 그 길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요? 자기 길로 가요. 제 갈 길로 갔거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성경은요. 그렇죠? 여러분들 오늘 주일날 여러분의 의지에 의해서 여기 예배드리러 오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예배드릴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는 그 믿음을 여러분들에게 깊이 깊이 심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노력해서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네가 혹시 나를 멀리 떠나서 멀리 갔다 할지라도 나는 네가 멀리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거기서 불러온다 그랬습니다. 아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어려움 속에 그냥 놓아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거 한 장은 우리가 한번 찾아볼까요? 열왕기상 6장 찾아볼까요? 이거 하나는 6장 13절입니다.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죄송합니다. 제가 읽을게요. 저는 그 새 성경이 아니고 개역 성경을 계속해서 봤기 때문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가 너희들 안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희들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여러분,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좀 멀리 떠날 때도 있을 겁니다. 항상 우리 신앙과 믿음이 견고하고 똑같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조금 변할 수도 있고 뒤로 떨어질 수도 있고 또한 멀리 갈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놓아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이기 때문에요. 아멘. 그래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백성으로 이끌어 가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도 택하셨고 노아도 택하셔서 저주할 때도 있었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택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왕성하게도 하셨고, 그 중에서 또한 솔로몬도 택하셨고, 그리고 다윗도 택하셨고, 그리고 또 누구도 택하셨어요? 사울도 첫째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하셨죠. 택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이 사울의 왕의 자리에서 던져진 것, 내린 것, 이거는 사탄이었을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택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내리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만 합니다. 아멘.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고 나쁘고 아프고 저주된 것은 사탄이가 No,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항상 얘기하시기를 복과 저주가 내 앞에 있고 생명과 죽음이 내 앞에 있으니까 택해라. 어떤 걸 택했느냐? 내 말을 듣고 지켜라. 행해라. 그리고 따르라. 배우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이러이러한 복을 주는데 흔들어 차고 넘치는 복을 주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마다 복을 주고 네 손이 하는 것마다 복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가보면은 하나님의 마지막 복이 있죠, 우리들에게. 그게 무슨 복이에요? 영원한 생명의 복도 우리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어떤 사람은 제사장으로 선택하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목사로 선택하기도 하고, 전도사로 선택하기도 하고, 장로와 권사와 집사로 선택하기도 하고, 저와 같이 정말로 쓸모없는 사람인데도 선교사로 택하기도 하십니다. 아멘이죠? 여러분 모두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섬겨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고 배우면서 행해야 우리들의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를 행하는 겁니다. 솔로몬은 얘기했죠. 솔로몬 지 멋대로 살다가, 참 솔로몬 참 복된 사람인 것 같아요. 지 멋대로 살다가 죽게 생겼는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천국 갔을 것 같아요. 그리고는 글을 많이 써놨잖아요. 그런데 저 전도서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땅히 사람이 해야 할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는 거는 어떤 것이 섬기는 걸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여기에 강림교회에 모이신 여러분들만 하나님이 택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아프리카 케냐는 이스트 아프리카, 동아프리카입니다. 근데 빈부의 격차가 너무너무 심합니다. 거기 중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부족을 뭐 42개 부족이다, 어떤 사람은 12개 부족이다, 이렇게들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저 서브 밑으로 들어가면 뭐라고 되어 있냐, 밑으로 들어가면 400여 개의 부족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200여 개라고도 합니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수많은 그 부족 중에 마사이라고 하는 부족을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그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저를 그 마사이 부족에게 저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제가 하나님이라면 저 안 택합니다. 붙잡아주지 않습니다. 그냥 길거리에 버려진 그런 소금과 같은 사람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 길 가는 사람들이 밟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붙들으시고 이끌어주시고 택해주시고 성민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지금 제가 있습니다. 저를 택하신 하나님이 마사이 부족을 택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택하신 이 마사이 부족을 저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찾아와서 인사드리지 못하고 매번 와서 편지 드리고 막 이렇게 하지 않아도 여러분 저를 몇 년 동안 이 강림교회가 저 선교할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신 교회인 거 여러분 아시죠? 아시죠? 10년 넘게 저가 여러분에게 같이 사랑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사마리아 마사이들을 저도 못 버립니다. 아무리 배가 고프고 아무리 춥고 아무리 내 몸이 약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저는 거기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버리지 않듯이 저도 그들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목사님 좀 여기 좀 보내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방송실 좀 보내주세요. 그 영상을요.
우리는
Years old. Look at the size. Look at my camera.
이거는 여행객이 죽어가는 아이를 찍는 겁니다.
7. 7 years old.
여행객들이 우는 겁니다. 죽어가는 아이를 보고요.
What are we going to do?
마사이 것으로 좀 보여주세요. 우리 아이가 쓰러지는 겁니다.
Severe malnutrition leads to death. It stunts.
그 사진들이 있죠, 사진. 네. 아까 아이가 쓰러졌죠? 저희 교회가 5개 교회가 있습니다. 개척한 교회가. 그런데 그 개척한 교회 하나가 메시아나니 교회입니다. 근데 그 메시아나니 교회 아이가 배가 고파서 쓰러진 거를 우리 전도사가 사진 찍어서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아이들이 저렇게 가고 있고, 저 또한 저 사진을 바라보고 얼마나 마음이 편했겠어요? 안 편했습니다. 근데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사이들은 그냥 이 소가 말이에요, 유구입니다. 유구. 유구의 젖에서 그 젖을 짜서 그걸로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마사이들입니다. 이 죽어가는 소를 바라보는 저 아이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이거는 에마오이 교회의 현상입니다. 지금 저기 에마오이 교회가 제가 몸담고 있고 우리 정 선교사님이 몸담고 있던 교회의 상황입니다. 5교회 모든 교회의 상황이 똑같은 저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마사이만 그러느냐? 아닙니다. 그 부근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가뭄으로 죽어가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죄송합니다. 에마오이에 저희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채소도 먹이고 영양을 주려고요. 그런데 이 암보셀리라고 하는 국립공원에서 코끼리들이 와가지고요, 우리들이 아이들을 먹이려고 키운 그 바나나, 파파야, 무슨 과일, 그리고 채소들을 전부 다 먹어서 이제는 운동장이 되어버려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야생들도 와서 먹으려고 하는데 살아있는 아이들은 무엇을 먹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를 택해서 부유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약한 자를 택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천하고 정말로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은 믿음의 자손으로 만들어 가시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택하셨습니다. 사용하시려고요. 어떻게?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을 택하셨습니다. 우리 마사이들이 좀 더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기회를 얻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섬기고 여러분처럼 믿음의 대열에 설 수 있는 그날이 되기까지 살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하나 더 부탁드리죠. 5분 남았는데요. 유월절 행사하는 거 보내드린 거 있죠? 없어요? 그러면 다 <laughs> 하겠습니다. 전쟁 중에서도 전쟁 중 소련과 제가 흥분되다 보니까 나라 이름도 잃어버렸습니다. 소련으로 인해서 지금 전쟁 중에 있는 그 나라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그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 중에서도 하나님의 유월절을 지키는 그 행사를 사진을 받았습니다. 그걸 보고 또 보고 보면서 제가 너무너무 울었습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평화를 주십시오. 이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이 섬김을 모든 만민이, 세상 만민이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키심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띄우려고 하나 했는데 아마 못 올라갔나 봅니다. 여러분, 우크라이나를 생각하시는 것처럼 우리 마사이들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유월절 여러분 행사 지금 하고 계시죠? 우리 아이들에게 얼마 안 있으면 부활주일이잖아요. 부활주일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 기쁨을 옥수수 가루 몇 킬로라도 좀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부활절이 되기를 제가 소망을 합니다. 10년 넘도록 저를 돌봐주신 여러분들 좀 더 돌봐주십시오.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여러분들 선택받은 백성들, 이 선택받은 백성들이 또 다른 선택받은 백성들을 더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냥 조금 주시는 게 아니라 차고 넘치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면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되죠. 하나님 사랑하시죠, 여러분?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도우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잖아요, 두 나라 위해서. 거기에 케냐, 아프리카, 케냐, 마사이도 넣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들을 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듣고 사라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택하셨고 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셨고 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